나나나나나나나나. 아씨, 깜짝이야, 씨.
저건 내려오는 이유가 뭐야? 그냥인가? 너 뒤졌다, 일로와. 아.
뒤진 건 본인.
<laughs> 미친 저거
형
야, 나, 나 봤어.
봤어? 아니 여기서 뒤져 나 갈래 그냥.
아유, 나 안 가, 안 가, 안 가.
거기서 뒤져. <laughs> 오지마, 배로 오지 말라고.
야. <laughs>
뭐 저렇게 튀어나와?
배로 오지 말라고 뒤져 그냥 거기서. <laughs> 배로 오지 말라고.
아, 왜? 얘, 얘, 얘 나와?
얘 밖으로 나오잖아.
아, 얼굴 내가 봤나?
아, 형 뒤지고 나서 파밍하게 거기서 뒤져 그냥.
<laughs> 야!
어, 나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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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오, 쉣.
<laughs>
내 이럴 줄 알았지.